눈밑지방과 혼동하기 쉬운 대표적인 경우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다크서클입니다. 눈밑지방이 있어도 눈 밑에 그림자가 생기고 다크서클이 있어도 그림자처럼 보이기 때문에 눈밑지방인지 다크서클인지 구별이 쉽지가 않을 때가 있습니다. 두 번째는 눈 밑 함몰이 있습니다. 눈이 전체적으로 꺼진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. 눈이 꺼지면서 밑에 골짜기가 들어가서 마치 지방이 나온 것처럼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. 세 번째는 눈밑 부종이라고 해서 눈밑 지방 부위보다 훨씬 넓게 붓듯이, 그리고 가끔은 피곤하거나 어떤 짠 음식을 먹으면 검어지듯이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. 다크서클은 피부 자체의 문제이기 때문에 레이저나 필링 같은 꾸준한 치료가 필요합니다. 만약에 지방 때문에 다크서클이 더 심해졌다면 지방 수술을 받으시는 것도 효율적인 치료의 하나입니다. 지방을 원래 위치로 돌리면 밑에 그림자가 사라지기 때문에 특별히 다크서클 치료를 받지 않더라도 밝아집니다. 두 번째, 그 눈밑 함몰의 치료는 보통 필러나 지방 이식을 시행합니다. 눈밑 지방이 약간 있더라도 함몰이 심한 분들은 수술을 꼭 하지 않더라도 함몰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채워준다면 마치 수술한 것과 같은 뛰어난 미용 효과를 얻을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 말씀드린 염분 때문에 의한 부종은 어, 특별한 치료는 없고 식이를 조절하고 덜 붓도록 어, 자세를 교정하거나 약간 몸을 세워서 주무시는 방법도 큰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. 세 번째 방법은 수술이나 어떤 치료로 교정하기 어려운 상태입니다.